아니 님이요. <laughs> 저 말고요. 너 말이야. 너. It's you. You. 오케이? You. 몰라 애매하네. 집정관 바퀴 공호 한번 기깔나게 발라보자. 공기깔. 홍천이요? 좋아요. 일단 이겨.
여기서 보니 모두 달라 보인다. 완료.
오, 빠른 사출. 너도 따라가. 빠른 사출. 찹찹찹찹. 찹찹찹찹. 차차차차찹.
여기서 보니 모두 달라 보인다.
아, 이거는 아, 광고 안 나와 이제. 좆됐어. 광고 안 나와. 뭐야? 아니 <laughs> 씨. 아니 뭐야? 아, 이거는 진짜 이건 아니지.
업그레이드 완료.
어? 공허군대. 빠른 공허군대는 언제나 좋다. 요거 짚고 가면 되겠네.
저 좀 구해주십시오.
통신 개시.
5분. 5분 맛있겠다. 5분 먹자. 사이오닉 보분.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역시 백인대장이야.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아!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졌다. 아씨. 나가는데. 이걸 졌네.
업그레이드 완료.
계속하시죠.
합체가 완료되었다.
합체가 완료되었다. 사이오닉! 사이오닉! 사이오닉 가자. 사이오닉.
계속하라, 작전사를.
언제든 좋습니다.
그냥 졸라 탱키하네 이거.
여기서 보니 모두 달라 보인다.
아, 사이오닉으로 하고 싶은데. 싸생주.
통신 개시. 우리의 임무는 끝이 없다.
말씀하세요.
아, 저거 코브라 쓰고 싶지 않았는데 어쩔 수 없다. 저 아저씨 그만큼 간절했던 거야. 과방선을 집을 정도로 점수에 대한 의지, 열망 인정해야지.
소환 완료. 짠!
아! 아하하! 몇 마리야 이게? 아니, 세 마리라고? 또 가져와야겠네. 근데 버티긴 진짜 잘 버틴다. 하나는 그냥 거기야? 세상에.
소환 성공. 역시 그 종족.
업그레이드 완료.
어? Interesting. 파락스? 사이오닉 가려고. 아핌이나 호위대대 같은 거 나와줘야지. 공허군대 쓰니까 저구군단도, 아니 여왕도 괜찮겠는데 사이오닉 터뜨릴 수 있으면.
소환 성공. 역시 그 종족.
바퀴 대신 히드라였어. 지금 바퀴라. 바퀴정이 피가 몇이라고? <laughs>
저 부드러워.
아,
언제든 시간 낭비 마시고.
체력 뭐야?
무선 교신기
피 돼지잖아.
저
<laughs> 지금 미치네. 이거 시너지 보고 바퀴 집은 거긴 한데, 아, 장난 아니다. 야, 혼종파괴자 체력인데? 야, 불곰이 혼종파괴자인데 그냥?
소환 완료.
와우.
아, 레이너.
이 주제를 잊지 마.
아니, 뭔 소리야? 불곰 왜 넣어? 또 넣어? 적자 넣어. 마구 넣어 그냥. <laughs> 개웃기네. 이거 그냥 신속만 돌려도 되겠는데? 요거 두 개 돌리면 돼. 아, 원호사격 14개 정해인가 이러면?
소환 성공.
풀정해네.
역시 그 종족.
작전은 뭐지?
이러면 유리대포 넣지 말아야겠다. 체력 손해보거든요. 근데 캐리건을 써야 되나? 나 바퀴 집정관인데? 그냥 공허 다 채우는 게 더 value 높지 않나? 50% 깎으면은 너무 별론데? 나루도도 찾아야 되고. 어? 나왔다. 호위대대. 타커는 조금 그렇죠? 어? 아, 타커 집을 걸 그랬나? 아니야. 이미 넘겼으니까. What? 딱 나도
소환 성공. 역시 그 종족.
불만이 되네. 넘기니까 나오는 거 봐.
말해보라고. 어디 드러나 볼까?
아, 체력 봐라. 양신인데? 헤라클레스인데? 체력 괴물이야, 체력 괴물. 아, 거기에 잡을 수 있어? 생각보다 체력 잘 닿네요. 역시 범부. 범부하장. 범부 진화장. 떴다! 나. 이러면 아, 이거 어떻게 하지? 그러면 value up이지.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사이오닉, 사이오닉, 사이오닉.
소환 완료. 짠!
나네? 이제 공피 찾아야죠. 이거는 체급 차이 때문에 내가 이기지 않나? 안 될 텐데. 건본 혼종 줘. 난 필요 없어.
소환 성공.
나루드다.
역시 그 종족.
이러면 게임 끝났죠?
업그레이드 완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에 이제 매턴 두 개씩, 불전도 저 네메시스 두 개씩 10마리 나오지. 나머지 이제 공피나 알다리스 같은 거 합쳐서 해주면 되겠다. 이거 군단여왕 한 번만 써도 될 것 같은데? 한 번 쫙 늘어나거든. 그러면 히드라가 불전도 합치면요, 보통 이렇게 공어 덱으로 구성을 하면은, 이 공어 장막이 있는 덱으로 구성하면은 불전도 쓰는 게 무조건 이득이에요. 부분? 다 정해 아니야.
소환 완료. 짠!
근데 이거 야그드라 계속 써야겠는데? 지금 저거 질럿도 정해주고 있어가지고 바르면 좋긴 해.
이게 탱커지. 졸라 단단한 거 봐 다들.
모두
저기야. 우리 손도 체력 이래. 야그드라 체력은 공 안 씌워줬는데 이러고.
무슨 일인가? 시스템 작동 중.
소환 성공. 역시 그 종족.
끝났다. 끝났다. 끝났어. 나루드 하나 더는 좀 그렇고. 보물사냥꾼 찾아봐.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단단해지기. 알라라카 아니야. 거의 다 정의 아닌가? 아, 정의 진짜 개잘 된다. 아, 이거 맞다. 10개지? 아, 나루도 있어.
소환 성공.
나루도.
역시 그 종족.
나루도 있어서 괜찮아요. 저거 버프 먹었잖아. 그 하나는 6개, 황금일 때 10개. 원래 5개, 8개였는데 버프 먹었습니다.
이제
너 안 돼. 나 유령도 키워. 지가 혼종이래. 320? 우리 혼종 네메시스가 너랑 체력이 비슷한데. 아, <laughs> 진짜 개탱키하다.
소환 완료.
존나 단단하네. 아르타니스? 아, 맛없잖아요. 어? 여왕 있다. 빠이빠이. 우와. 아! 사이오닉이 높은 렙이 없다. 생각해보니까.
소환 완료. 짠.
사이오닉 높은 렙 만들어줘야 된다. <laughs> 560.
안 버려도 되는데 여왕 어차피 성장해가지고. 불전도 지금 3개 쓰고 있어. 턴당 3개씩 나와 한 카드마다. 근데 6카드가 장막에 있으니까 18마리? 18마리 나오거든? 그럼 버릴 이유가 없어. 걔도 성장이야. 아 이거 그냥 죽겠는데? 안 돼! 아, 안 돼. 아. 불곰이 무슨 진짜 울트라 정예급 체력. 야무졌다. 골리앗 정예까지 챙겨주려면 좀 힘들지. 오케이, GG.